기시다 결국 고발당했습니다. 이제는 윤석열 차례가 아닐까 생각되는데 기시다 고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방류를 반대하는 한 시민단체가 기시다와 도쿄전력 사장을 업무상 과실치사 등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해당 고발장에 따르면 방사성 물질로 오염된 물을 알프스로 처리하더라도 원래 제거할 수 없는 것으로 알려진 삼중수소와 함께 방사성 물질도 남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일본 내부에서 보이는 민심입니다. 실제로 마이니치 신문이 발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오염수 방류에 대한 일본 정부와 후쿠시마 제1원전 운영사인 도쿄전력의 설명이 불충분하다는 반응이 60%에 달했습니다. 즉, 일본 국민들도 굉장히 불안에 떠는 오염수 방류인 것이죠. 그런데 일본 자국민도 공포에 떠는 오염수 방류를 왜 우리나라는 광고비 약 10억 원씩이나 쓰면서 국민들에게 안전하다고 주장하나요? 현재 대한민국은 50조 원이 넘는 역대 가장 큰 세수 부족이 우려된다고 합니다. 분명 윤석열 정부의 초부자 감세 정책에 영향이 분명히 있다고 보는데 이러한 세수 부족을 채우기 위해 노력하긴커녕 우리 대한민국은 부족한 세금을 희한한 곳에 사용하려 합니다. 내년 후쿠시마 오염수 대응 예산으로 7,319억 원을 편성한 것입니다. 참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인데 안전하다면서 후쿠시마 오염수 대응 예산은 왜 필요한 겁니까? 그리고 이러한 예산은 원인 제공한 일본에서 제공을 해야지 왜 우리나라가 안 그래도 부족한 세금을 써가면서 커버를 쳐줍니까? 참으로 의아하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 정서 그리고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문제가 많은 오염수 방류, 당연히 머리에 정신이 있는 자라면 반대해야 했던 거 아닙니까? 지금이라도 당장 중단해야 됩니다. 기시다 결국 고발당했습니다. 방관자로 보이는 윤석열은 어떻게 될까요? 이에 대한 내용을 이재명 대표께서 깔끔하게 정리해 주셨는데 해당 내용 함께 알아보도록 합시다.
후쿠시마 핵오염수 방류 일주일 만에 인근 해역에서 검출 한계치인 리터당 10베크렐의 삼중수소가 검출됐습니다. 일본 시민단체가 기시다 총리와 도쿄전력 사장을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고발했다고 합니다. 핵오염수 속 핵종은 삼중수소만이 아닙니다. 알프스는 방사성 물질 62종을 처리하고 있기 때문에 제거되지 않는 핵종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삼중수소 수치만 놓고 안전하다라고 주장할 때가 아닙니다. 일본 수산물 세계 1위 수입국인 중국도 최근 도쿄전력의 데이터에 의심을 제기했습니다. 핵오염수가 바다로 방출되는 초유의 일이 벌어지면서 인근 국가 그리고 일본 국민들조차 이처럼 문제 제기에 나서고 있는데, 가장 피해가 클 수밖에 없는 대한민국은 과연 어떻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정당한 우려에도 국민을 싸워야 할 대상으로 취급합니다. 정부는 오염수를 창씨 개명해서 처리수라고 부르겠다고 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영해 주권을 수호하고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국민이 부여한 대통령의 직무를 제대로 수행해야 합니다. 일본에 당당하게 핵 오염수 방류를 중단하라 라고 요구하고 국제해양법 재판소에 일본의 이 부당한 행위를 중단하라고 제소해야 합니다.